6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익힘 풀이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어 볼까요? 두 번째에 대한 내용입니다. 수학 익힘책 8쪽과 9쪽 내용인데요. 여러분 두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스스로 먼저 한번 풀어보세요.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수학 익힘 8페이지 1번 문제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4 나누기 3을 그림으로 나타내고 몫을 구해보세요. 4 나누기 3인데요. 4를 3으로 나눈다. 지금 원 4개가 있죠. 그럼 원 4개를 3명에게 나누어 줄 때 한 명이 가지게 되는 원은 얼만큼인가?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죠. 자, 그러면 이것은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수학 교과서에도 살펴봤지만요. 첫 번째 방법은 먼저 이것을 나누는 거예요. 이걸 한 명한테 주고요. 이걸 2번한테 주고 이걸 3번한테 줍니다. 그리고 남은 건 똑같이 3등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3등분을 하면 이걸 1번한테, 2번한테, 3번한테 주면 결국 1번이 갖게 되는 것은 1만큼, 그리고 이것은 3분의 1만큼이 되죠. 따라서 몫은 1과 3분의 1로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풀어줄 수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아예 처음부터 쪼갠 다음 그 다음 몫을 구해줄 수 있어요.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이거는 안 지워도 될 것 같은데 다시 볼게요. 1과 3분의 1이 될 수가 있고, 혹은 이걸 아예 처음부터 이 하나를 3개로 나누는 거예요. 이것도 3개로 나눕니다. 세 조각으로. 이것도 세 조각으로 나누어 주고요. 그 다음 이것도 세 조각으로 나누어 줄게요. 그러면 지금 보면 이 한 조각을 1번, 그 다음을 2번, 그 다음을 3번한테 준다고 할게요. 그러면 1, 1, 1, 그리고 2, 2, 2, 그리고 3, 3, 3이 되는데요. 결국 1번이 갖게 되는 양은 여기 이만큼이 3분의 1이죠. 3분의 1이 4개예요. 하나, 둘, 셋, 넷. 3분의 1이 4개 있으면 3분의 1이 4개. 이것은 3분의 4가 되죠. 그런데 1과 3분의 1은 사실 3분의 4로도 표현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서 표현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4 나누기 3 나눗셈의 몫은 1과 3분의 1 또는 3분의 4라고 써줄 수 있습니다.
2번 슬기가 7 나누기 4의 몫을 분수로 나타낸 과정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1 나누기 4는 지난 시간에 배웠죠. 이것을 분수로 나타내면 4분의 1입니다. 7 나누기 4는 4분의 1이, 자 볼게요. 그림에서 이만큼이 4분의 1이거든요. 그런데 7 나누기 4는 이 7개를 4로 나누니까요. 4분의 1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입니다. 그러면 4분의 1이 7개. 이것은 4분의 7과 같은 값이거든요. 따라서 7 나누기 4는 4분의 7로 써줄 수 있고요. 혹은 대분수로 표현하면 1과 4분의 3으로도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것이 1이고요. 이게 4분의 3이죠. 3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8 나누기 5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나눗셈대로 계산을 하면 몫이 1이고 나머지가 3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머지 3을 5로 나누면, 여기 3을 5로 나누면 우리가 아는 대로 5분의 3이죠. 자연수의 나눗셈, 나누어지는 수가 분자로 가고 나누는 수가 분모로 가고, 그래서 5분의 3이 됩니다. 따라서 원래 있던 몫 1이 있고요. 나머지를 또 5로 나눈 값 5분의 3이 있네요. 두 개를 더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1과 5분의 3으로 쓸 수 있습니다. 가분수로 표현하면 5분의 8이 되고요. 8 나누기 5는 5분의 8. 이해가 되시죠? 지금 이 풀이는 아까 선생님이 1번에서 처음 설명했던 그림의 풀이입니다. 다 나눈 다음에 나머지를 쪼갠 다음 더해준 거예요. 여기에서도 몫을 먼저 구해준 다음 나머지 3을 한 번 더 쪼개서 나누어 준 거예요. 자, 다음 9페이지로 넘어가 봅시다. 나눗셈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어 보세요. 이제 쉽게 계산을 할 수 있죠. 방법을 이해를 했으니까요. 3분의 10으로 표현을 할 수 있죠. 나누는 수, 아니 나누어지는 수를 나누는 수로 이렇게 분수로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나누어지는 수가 분자로, 나누는 수가 분모로. 11 나누기 4, 이것은 4분의 11이 되겠죠. 21 나누기 5는 5분의 21. 가분수로 나타내는 것이 더 편할 거예요. 그렇죠? 7분의 23 이렇게 계산을 해줄 수 있습니다. 5번 한 병에 4분의 5리터씩 들어있는 주스가 4병 있습니다. 이 주스를 3일 동안 똑같이 나누어 마신다면 하루에 몇 리터씩 마실 수 있는지 구해보세요. 자, 보면 4분의 5리터씩 들어있는 주스가 4병 있대요. 그러면 지금 4분의 5리터, 한 병에 4분의 5리터 들어있는데 이런 주스가 4병 있습니다. 그럼 이게 주스의 총량이죠. 이걸 계산하면 약분을 할 수도 있지만 계산하면 4분의 20, 여기서 약분을 해주면 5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주스의 총량, 주스는 5리터가 지금 있는 겁니다. 이 5리터의 주스를 3일 동안 똑같이 나누어 마신다면 하루에 몇 리터씩 마실 수 있는가? 이걸 식으로 표현하면 5 나누기 3으로 표현을 할 수 있죠. 5리터를 3일 동안 나누어 마시니까요. 그러면 이 나눗셈을 계산하면 3분의 5 또는 1과 3분의 2로 표현을 할 수 있죠. 따라서 하루에 3분의 5리터씩 마실 수 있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네요. 6번 지엔의 모둠과 준기네 모둠은 텃밭을 가꾸기로 했습니다. 감자를 심기로 한 텃밭이 더 넓은 모둠은 어느 모둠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지금 지엔의 모둠은 우리 모둠의 텃밭은 14제곱미터이고요. 상추, 방울토마토, 감자 세 종류를 똑같은 넓이로 심기로 했대요. 준기네 모둠 볼게요. 우리 모둠의 텃밭은 17제곱미터, 고구마, 감자, 옥수수, 오이 네 종류의 작물을 똑같은 넓이로 심기로 했대요. 자, 그러면 먼저 여기 보면 감자를 심기로 한 텃밭이 더 넓은 모둠. 여기 상추, 방울토마토, 감자를 똑같이 심으니까 감자를 심기로 한 텃밭, 지엔의 모둠에서요. 그것은 전체 텃밭에서 3 작물의 종류로 나누어 주면 이것이 감자를 심기로 한 텃밭의 넓이가 되죠. 그렇죠? 왜냐면 상추, 방울토마토, 감자를 똑같은 넓이로 심는다고 했으니까요. 따라서 지엔의 모둠, 이것은 지엔의 모둠의 감자 텃밭 넓이가 됩니다. 그렇죠? 같은 원리로 구해주면 돼요. 준기네 모둠의 텃밭은 17제곱미터인데 심으려고 하는 작물이 4종류예요. 여기 감자가 있죠. 따라서 4로 나누어 주면 4분의 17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4분의 17은 준기네 모둠의 감자 텃밭 넓이가 되는데요. 문제에서 감자를 심기로 한 텃밭이 더 넓은 모둠은 어느 모둠인지, 자, 그러면 3분의 14가 더 큰지 4분의 17이 더 큰지 분수의 크기를 비교를 해 보아야겠네요. 보면 3분의 14, 4분의 17 분모의 크기가 다르죠. 이럴 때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분모를 똑같이 맞추어주는 통분을 해 주어야 합니다. 3분의 14, 4분의 17이 있는데요. 통분을 하기 위해서 3과 4의 최소 공배수인 12를 생각을 해줄 수 있겠네요. 혹은 상대편의 분모를 분모 분자에 각각 곱해 주어도 됩니다. 이렇게 세로로 표현해 볼게요. 여기에서 3분의 14에서 분모 분자에 각각 4를 곱합시다. 그러면 3 곱하기 4분의 14 곱하기 4 계산하면 12분의 56이 되죠. 여기에서는 분모 분자에 각각 3을 곱해 봅시다. 그럼 17 곱하기 3, 4 곱하기 3 계산하면 12분의 51이 되죠. 그러면 12분의 56, 12분의 51 중에 12분의 56이 더 크죠. 즉 3분의 14가 더 큰 분수입니다. 결국 지헨의 모둠의 감자 텃밭 넓이가 더 넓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오늘 수학 익힘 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